처음에 뉴욕에 가서 제가 만든 샘플을 들고 <laughs> 여기저기 뭐 바이어부터 뭐 피알 오피스부터 뭐 쇼룸 뭐 기자분들 다 보여줬더니 다들 저한테 옷은 너무 좋고 예쁜데 가격이 너무 비싸고 어, 네가 또 한국 출신인데 고가 브랜드를 할 수 있겠냐고, 불가능하지 않겠냐고 해서 되게 퇴짜를 많이 받았었어요.
네. 음. 음. 아. 아. 음. 음.
또 브랜드 이름도 유나양을 하겠다고 <laughs> 했더니 저한테 그런 이상한 이름으로 어떻게 브랜드를 하냐고 저한테
<laughs> 네. 아, 이러면 <laughs> 어, 유나양, 어, 이쁜데요?
오기가 약간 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 샘플을 가지고 제가 어, 이런저런 바이어들한테 접촉을 해서 쇼룸 에이전트를 얻어서 그분을 통해서 했는데 정말 주문을 하나도 못 받은 거예요.
어.
그래서 정말 나는 안 되나?
음.
<laughs> 좀 좌절을 했던 시기가 있었어요.
음. 어.
그래서 그러다 고민해서 아, 어차피 안 될 거면 패션위크 쇼를 한번 해서 정말 제대로 내 컬렉션을 보여주고 아무도 나를 원하지 않는다면, 반응이 오지 않으면 포기, 깨끗하게 포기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고 이제 패션위크 데뷔를 했는데 그렇게 좋은 반응을 얻게 된 거였죠.
어. 음. 아. 어.